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사명이 가서 말씀을 전하여 그들의 귀가 막히게 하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이것이 그가 받은 사명이었습니다. 그 일이 실제 벌어졌습니다. 웃시야의 손자 아하스 왕이 눈이 감겨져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니까 그의 눈에 보이는 것은 오직 아람 왕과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이 연합하여서 유다를 치는 그 전쟁밖에 보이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역대하 28장을 보면 이 전쟁이 얼마나 참혹했는지 용사 12만 명이 유다의 용사입니다. 그 전쟁에서 죽었습니다. 아이성 전투 때 이스라엘 백성 36명이 죽었죠. 그걸로 얼마나 그 장로들과 여호수아가 비통하게 하나님의 궤 앞에 엎드려서 회개했습니까? 12만 명. 블레셋과 전쟁에서 3만 명 그리고 4천 명, 3만 4천 명 죽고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12만 명 죽고 거기다가 20만 명이 사마리아로 끌려갔습니다. 포로로. 그 전쟁. 그런데 이 전쟁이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스스로 일으킨 전쟁이 아니었다. 역대하 28장 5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를, 아하스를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아하스가 이방인의 온갖 가증한 일을 행한 것입니다. 바알의 우상을 만들고 몰렉의 제사라고 하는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그런 일을 행하고 온갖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을 행했기 때문에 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때만 하나님이 그 나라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에서 질 때도 하나님이 붙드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 전쟁이에요. 1절 보면 오늘 말씀에 그들이 쳐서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용사 12만 명이 죽었다면 예루살렘 성이 멸망당하는 것이 자연스럽죠. 그러나 그 적들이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왜냐하면 패배하는 중에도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완전히 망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성을 붙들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눈이 감겨 있으니까 그 지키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전하는 소식, 받는 소식, 그것이 무엇일까요? 2절을 보시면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그저 아람과 이스라엘이 동맹하고 연합해서 쳐들어왔다 하는 이 소식이에요. 사실 아람과 에브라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사야 40장 15절 보니까 보라, 열방은 그랬어요. 열방에 있는 모든 나라들 다 합쳐도 여호와 앞에서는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이 잠깐 들어 사용하시는 그 막대기, 그것을 쥐고 그것을 만드시고 그것을 잠깐 사용하시고 그리고 멸하실 수 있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니까 그 대적들이 보이죠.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니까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리는 큰 두려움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붙들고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다윗의 집에 그 소식을 전했다 그랬어요. 아하스에게 소식을 전했다. 그것이 아니라 다윗의 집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신 이 집이다. 하나님이 지금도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은 절대 버리지 아니하시는 그 다윗의 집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선지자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보고 가라는 것이에요. 내 아들과 함께 가라. 어디로 갑니까? 3절 보면 장소가 나와 있어요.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에게 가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하스가 지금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 지금 참혹한 전쟁이 벌어져요. 예루살렘에는 물이 희귀합니다. 만약에 적들에게 포위가 되면 가장 어려운 것이 물을 공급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리 군사들이 잘 정비되어 있어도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황급하게 나와서 그 수자원을 확보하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다는 뜻이에요. 왕조차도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애쓴다는 것이에요. 신경 쓰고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노력이 너무나도 부질이 없고 처연하기 그지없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될 것인데 그가 애쓰고 힘쓰지만 그것이 허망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로 보내시는 것이, 너 혼자 가지 말고 내 아들 스알야숩을 데리고 가라. 스알야숩, 그 아들이 메시지입니다. 그 이름의 뜻이 남은 자들이 돌아올 것이다. 것이. 다윗의 집에 남은 자들이 돌아올 것이다. 이 심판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다 망하고 죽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남은 자들이 있을 것이고 그들이 돌아올 것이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메시지를 전하시는 것이 4절 말씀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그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잠깐 보여지는 그 현상의 껍질을 벗겨주시고 영원한 실상을 보게 하시는 것이 말씀인 것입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 르신과 베가, 아람과 북이스라엘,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잠깐 그 불쏘시개로 쓰시는 그 막대기를 누가 두려워하겠느냐. 그 현상의 껍데기를 벗겨서 그 실상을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눈에 보여지는 바가 아닙니다. 그것은 두렵게 만들고 떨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지만 그것을 붙들고 계시고 주장해 주시는, 그리고 이 나라의 모든 운명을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 할 때 두려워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조용하라. 그 먼저 앞선 명령이 삼가라. 삼가라. 여러분, 이 말씀이 뭐냐면 가만히 있으라는 뜻입니다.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의 병거 부대를 볼 때 두려움이 밀려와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그 다음에 가만히 있어서 가만히 있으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우리가 할 일은요, 구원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그 역사를 목도하는 것입니다. 두려울 때 뭐라도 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참 인생을 더 어렵게 만들어요. 너무 두려워서. 왜? 마음의 지각이 완전히 마비된 상태인데 뭐라도 해야지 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데 그것이 너무나도 어리석은 방법을 선택하고 일을 더 그르치게 될 때가 많이 있어요. 아하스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16장 7절을 보시면 그 두려움 가운데 무엇을 의지했는지 보세요. 읽겠습니다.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앗수르 왕에게 가서 나는 왕의 신복입니다. 나는 왕의 아들입니다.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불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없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믿음은 항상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너무나도 허망한 것을, 가치 없는 것을 의지하는 것이 불신앙인 것입니다. 그 부지깽이가 두렵다고 또 다른 부지깽이를 의지하는 것, 그것이 불신앙인 것입니다. 무엇을 의지해야 될지 분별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무엇인가 항상 붙들고 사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붙들지 않습니다. 의지하지 않습니다. 분별을 못해요. 지금 내 눈에 보여지는 것이 전부요, 내 귀에 들리는 것이 다인 줄 아는. 아하스가 왜 이렇게 두렵습니까? 무엇이 들렸습니까? 그 두 부지깽이가 하는 말이에요. 6절 보니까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그 두 부지깽이가 하는 계획이었습니다. 꾀였습니다. 근데 실제 눈으로 보니까 용사들 12만 명이 죽고 이 성이 불타버리고 부녀 20만 명이 끌려가고 자기는 너무 힘이 없고 약하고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까 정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이 나라를 저들이 무너뜨리고 자기를 죽이고 그들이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꼭두각시 왕을 세운다는 그 계획이 될 것 같습니다. 이루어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자고요. 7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이렇게 됐어요. 부지깽이의 말도 들어봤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들이 힘이 있어 보이고 그 계획이 될 것처럼 보여져도 모든 열방을 다 합쳐도 하나님 앞에 있는 그 통에 물 한 방울밖에 되지 않는 그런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이다. 하나님은 그들을 조성하시고 다스리시고 그들을 붙들고 계셨다가 그들을 멸하실 수 있는 영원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말씀이요, 하나님의 계획은 무궁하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일만이 바로 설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들어보겠습니다. 8절 9절 함께 읽겠습니다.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머리를 보라. 아람의 머리가 무엇이냐? 에브라임의 머리가 무엇이냐? 사람이 아니냐? 그들은 머지않아서 곧 망하게 될 것이고 망한 후에 다시 서지 못할 것이다. 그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 머리를 보라는 것입니다. 지금 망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 현상을 보지 말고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굳게 서지 못하리라. 유다의 머리가 누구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 그것이 아무리 작게 보일지라도 눈에 보여지는 현상은 크게 다가오지만 그 약속은 희미하게 보일지라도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다윗에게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그 말씀, 그 영원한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마지막 잠언 19장 21절 말씀 보여주세요. 읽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이 세상의 계획들이 나라가 연합해서 위협하는 그 소식들이 들려지고 또 보여지는 것이 그렇게 될 것처럼 느껴져도 사람의 많은 계획, 그것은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의 뜻만이 완전히 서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완전히 망하는 것처럼 보여지고 이 교회가 그런 세상 앞에 너무나도 힘이 없고 연약하게 느껴져도 여러분, 교회의 머리가 누구십니까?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예수님이 어떻게 영광을 받으셨습니까? 그 길이 무엇입니까? 망하는 길이었습니다. 수치받는 길이었습니다. 사람이 가고 싶어하지 않는, 생각할 수도 없는 그 길, 십자가의 길로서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죽어야 산다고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으라 하는 것입니다. 굳게 믿지 아니하면 굳게 서지 못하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 바로 그와 같은 길을 걷는 것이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어갈 때 어찌어찌 주님이 시간을 지체하셨어요. 그래서 죽어버린 거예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그 나사로가 죽어갈 때 예수님은 이틀을 더 유하시고 나서 이제 가십니다. 그 사이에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마르다에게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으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과 계획과 방법이 무엇인지, 사람의 방법과 다른 오직 여호와의 뜻만 서기 때문에 죽어야 살게 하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 눈으로 보여지는 세상과 귀로 들려지는 소식들이 우리를 두렵게 할 때 오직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는 귀를 예수께서 열어주시고 십자가에서 영광을 받으신 우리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눈을 우리 주님이 이 아침에 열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 세상이 하나 되어 연합하여서 우리를 위협할 때에도 오직 모든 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의지하여서 우리가 약할수록 어려울수록 그 말씀 위에, 그 반석 위에 굳게 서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우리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들며 하나 되어서 주님께서 명하신 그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 영광의 길, 그 승리의 길에서 우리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굳게 서지 못하리라. 오늘도 이 말씀으로 저들을 보호하시고 저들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고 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하나님, 우리 눈을 열어서 그저 이 땅에서 벌어지는 현상만 보지 아니하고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온전히 볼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세상이 주고받는 그런 허망한 소식들이 아니라 복음의 기쁜 소식, 영광의 그 소식들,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주고받으며 매일 피차 권면하여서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도록 오늘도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고 예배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날마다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성도들 이 땅 살아갈 때 자신의 연약함을 보고서 돌아가는 형편과 상황 가운데 낙심하지 않도록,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오며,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볼 수 있도록 모든 가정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말씀으로 회복시켜 주시오며, 하나님의 의로운 손으로 참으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어려운 중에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영원한 승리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우리 아버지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섬길 때 피곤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무더운 여름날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말씀 위에서 그 믿음의 반석 위에서 굳게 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할 수 있는 승리하는 모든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모든 성도, 모든 가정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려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